가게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테이블은 정갈하게 정리돼 있었지만 사람의 온기 대신 묘한 적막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이곳에 들어와도 되는 걸까 하는 생각이 잠시 스쳤습니다. 혹시 내가 잘못 들어온 건 아닐까? 오늘은 장사가 안 되는 날인가 싶어 발걸음을 멈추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들어온 김에 자리에 앉았습니다. 메뉴판을 펼치고 물 한 모금을 마시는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문이 열렸습니다. 한 사람이 들어오고 잠시 뒤 또 한 사람이 들어옵니다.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를 채우기 시작합니다. 불과 몇 분 전까지만 해도 텅 비어있던 공간이 서서히 숨을 쉬듯 살아납니다. 주문 소리가 들리고 의자가 끌리는 소리가 섞이며 방금 전의 고요는 거짓말처럼 사라집니다. 어느새 가게는 북적이고 처음 느꼈던 그 적막은 기억에서 멀어집니다. 처음에는 우연이라 생각합니다. 누구에게나 한두 번쯤은 있을 법한 장면이라고 넘깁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반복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갈 때마다 조용하던 가게가 내가 들어간 뒤에야 사람들로 채워지고 우연이라 하기엔 너무 자주 같은 장면이 되풀이된다면 마음속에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 우연일까요? 아니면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흐름이 조용히 작용하고 있는 걸까요? 세상에는 이상하게도 이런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은 특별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손님을 부르지도 않고 사람들을 끌어들이려 애쓰지도 않습니다. 그저 그 자리에 있을 뿐인데 주변의 공기가 달라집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복이 많다, 귀인이다, 함께 있으면 일이 잘 풀린다. 어떤 이는 걸어다니는 부적 같다고까지 표현합니다. 하지만 정작 당사자는 고개를 갸웃합니다. 나는 그냥 밥을 먹으러 왔을 뿐이고 늘 하던 대로 하루를 살았을 뿐이라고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에 이유 없이 생겨나는 결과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의 발걸음이 모이는 것도, 기회가 따라오는 것도, 복이 머무는 것도 모두 원인이 있어 나타난 결과라는 말씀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인연과 업, 그리고 공덕의 흐름이라 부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며 조용히 그러나 정확하게 작용하는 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보이지 않는 힘을 차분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은 과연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일까요? 타고난 운명일까요? 아니면 오랜 시간에 걸쳐 쌓아온 마음의 결과일까요? 지금부터 이어질 이야기는 특별한 누군가의 신비한 경험담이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 자신의 삶을 비추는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서두르지 말고 미리 판단하지 말고 끝까지 천천히 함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한 사람의 삶을 바라보실 때 눈에 보이는 결과보다 그 사람이 걸어온 마음의 방향을 먼저 살피셨습니다. 지금 어떤 사람이 복을 끌어당기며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난 현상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차곡차곡 쌓여온 마음의 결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저 사람은 타고난 복이 많다고 말하지만 불교의 시선에서는 타고난 복이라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스스로 지어온 복만이 있을 뿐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인과라 부릅니다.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따른다는 너무나 단순하지만 피할 수 없는 법칙입니다. 씨앗을 심지 않고 열매를 기대할 수 없듯 과거의 마음과 행동 없이 지금의 복 또한 존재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 지금 사람을 몰고 다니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 사람은 과거 어딘가에서 분명 사람의 길을 열어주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서 기록에도 남지 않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같은 행동이라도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업이 쌓입니다. 같은 돈을 써도 남을 살리겠다는 마음으로 쓰면 공덕이 되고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마음으로 쓰면 그저 소비로 끝납니다. 같은 말을 해도 위로하려는 마음에서 나오면 복이 되고 우월해지려는 마음에서 나오면 업이 됩니다. 결국 복을 만드는 것은 행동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이 향한 방향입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이들의 공통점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 화려하거나 특별한 능력을 가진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대신 마음이 부드럽고 열려 있습니다. 쉽게 짜증을 내지 않고 남의 사정을 단정 짓지 않으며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압니다. 이런 성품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습기라 부릅니다. 오랜 세월 반복된 마음의 습관이 삶 전체에 배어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전생이든 과거의 삶이든 늘 베푸는 쪽을 선택하며 살아온 사람은 이번 생에서도 자연스럽게 베풀의 방향으로 마음이 움직입니다. 계산하지 않아도 손이 먼저 나가고 손해를 보아도 마음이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런 마음은 주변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없는 안정감을 줍니다. 사람들은 이유를 몰라도 그런 마음 곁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이 모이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복 있는 사람을 두고 복을 가진 사람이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복이 흐르는 사람이라 하셨습니다. 물이 고이면 썩고 흐르면 맑아지듯 복 또한 움켜쥐는 순간 멈추고 흘려보낼 때 살아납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이들은 무언가를 얻기 위해 애쓰지 않습니다. 그저 흐름을 막지 않고 밀어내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살아갑니다. 그 자연스러움이 공간을 바꾸고 사람의 발걸음을 바꿉니다. 그래서 그들이 들어선 식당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누군가를 부르지 않았는데도 발길이 향하고 알리지 않았는데도 사람이 모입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쌓여온 마음의 결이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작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법칙은 특별한 누군가에게만 적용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런 복의 흐름을 만들어낸 가장 강력한 원인 중 하나인 보시에 대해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왜 베풀미 사랑과 기회를 불러오는지, 그리고 그 힘이 어떻게 삶 전체로 퍼져나가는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차분히 풀어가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복의 씨앗으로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은 보시였습니다. 보시는 단순히 가진 것을 나누는 행위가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마음의 방향을 바꾸는 수행에 가깝습니다. 움켜쥐고 지키려는 마음에서 흘려보내는 마음으로, 나만을 중심에 두는 시선에서 함께 살아가는 시선으로 옮겨가는 전환입니다. 이 전환이 일어나는 순간 겉으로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은 듯 보여도 삶의 흐름은 이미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묻습니다. 나 역시 넉넉하지 않은데 무엇을 베풀 수 있겠느냐고 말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보시는 크기나 양으로 판단되지 않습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밥 한 끼를 나누는 것과 길을 묻는 이에게 잠시 멈춰 방향을 알려주는 것, 힘든 이야기를 하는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일은 모두 같은 무게의 보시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주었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내어주었느냐입니다. 마음이 열려 있으면 작은 것도 공덕이 되고 마음이 닫혀 있으면 큰 것도 남지 않습니다. 특히 불교에서는 다른 이의 삶을 이어주는 보시를 매우 큰 공덕으로 봅니다. 누군가의 살 길을 열어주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일자리를 알려주고 장사가 안 되는 가게를 주변에 소개하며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나누는 일들은 단순한 친절을 넘어섭니다. 이런 보시는 한 사람의 하루를 바꾸고 때로는 인생의 방향 자체를 바꿉니다.
그래서 그 공덕은 기억 속에서 사라지지 않고 반드시 흐름이 되어 되돌아옵니다. 전생이든 과거의 삶이든 이런 보시를 반복해온 사람은 이번 생에서 독특한 모습을 띠게 됩니다. 본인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느끼지만 그가 머무는 자리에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입니다. 이는 우연이 아니라 인연의 귀환입니다. 과거에 흩뿌려 놓은 씨앗들이 지금 이 순간 사람의 발걸음이라는 형태로 되돌아오고 있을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배고픈 이에게 베푼 한 끼는 헤아릴 수 없는 공덕으로 돌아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닙니다. 밥 한 그릇의 값어치가 커서가 아니라 그 밥에 담긴 마음이 생명을 살렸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살린 마음은 언젠가 반드시 나의 삶을 살리는 힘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환경이 조금 어려워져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이들이 인색하지 않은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손해와 이익을 먼저 계산하지 않습니다. 주면 사라진다고 믿지 않고 주면 흐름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몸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머리로 세운 신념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여온 마음의 기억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에는 끊김보다 이어짐이 많고 막힘보다 길이 자주 열립니다. 이런 보시의 흐름은 사람에게만 머물지 않고 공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 사람이 들어선 식당은 단순히 손님 한 명이 늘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가 머무는 동안 보시의 마음이 공간에 스며들고 밝고 막힘없는 기운이 자연스럽게 퍼집니다. 그 흐름에 이끌려 다른 사람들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누군가를 불러 모으려는 의도가 없어도 이미 마음의 방향이 사람을 향해 열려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하나의 중요한 공덕을 살펴보려 합니다. 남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는 마음, 수의의 공덕입니다. 왜 어떤 사람은 남의 성공 앞에서 마음이 막히고 어떤 사람은 그 순간 오히려 더 큰 복의 흐름에 올라타게 되는지 그 미묘하지만 결정적인 차이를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보시 다음으로 매우 귀한 공덕으로 수의, 곧 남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는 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복을 쌓으려면 무엇인가를 직접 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돈을 내야 하고 몸을 써야 하고 시간을 들여야만 공덕이 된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마음 하나만으로도 공덕은 충분히 쌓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장 대표적인 수행이 바로 수의입니다. 일상의 장면을 떠올려 보면 이 가르침은 분명해집니다. 누군가 장사가 잘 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어떤 이는 진심으로 잘 됐다며 기뻐합니다. 그 소식이 마치 자신의 일처럼 마음을 밝힙니다. 그러나 어떤 이는 겉으로는 웃으면서도 속으로는 씁쓸함을 느낍니다. 왜 저 사람만 잘 되나, 나는 왜 이 자리에 머물러 있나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같은 소식을 듣고도 전혀 다른 마음이 일어나는 이 순간이 바로 공덕의 갈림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남의 공덕을 보고 기뻐하는 사람은 그 공덕을 함께 나눈다고 하셨습니다. 직접 베풀지 않았어도, 직접 애쓰지 않았어도 그 마음 하나로 같은 흐름에 올라탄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남의 복을 시기하고 깎아내리는 마음은 그 순간 스스로 복의 흐름에서 내려오는 선택이 됩니다. 누군가가 빼앗은 것도 아닌데 스스로 손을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이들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수의의 힘이 깊이 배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남이 잘 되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먼저 열립니다. 비교하지 않고 자신을 깎아내리지도 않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기뻐합니다. 이 마음은 맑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그 맑음은 자연스럽게 밝은 기운이 되어 주변으로 퍼집니다. 사람들은 이유를 설명하지 못해도 그 밝음에 끌립니다. 이것이 사람이 모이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아니라 그 사람이 지닌 마음의 결이 공간을 밝히기 때문입니다. 가까이 있으면 괜히 기분이 편안해지고 함께 있으면 일이 잘 풀릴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런 기운은 흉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선택해온 마음의 방향이 쌓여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더 분명해집니다. 늘 남과 자신을 비교하며 살고 남의 성취 앞에서 마음이 다치는 사람 곁에 오래 머물고 싶은 이는 많지 않습니다. 말은 없어도 기운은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업은 이렇게 소리 없이 퍼집니다. 말보다 빠르고 행동보다 깊게 작용하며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수의의 공덕은 특별한 수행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루에도 수없이 연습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누군가 잘 됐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순간 어떤 마음을 선택하느냐가 곧 수행입니다. 처음에는 억지로라도 축하의 말을 건네고 마음속에서 한 번 더 잘 됐다고 되뇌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마음은 반복을 통해 길들여지고 그 반복은 결국 삶의 흐름을 바꿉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이들은 이 사실을 말로 배우지 않았어도 이미 몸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남의 복을 빼앗지 않고 남의 길을 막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밀어줍니다. 그 마음이 쌓여 이번 생에서는 사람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모여드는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감사의 마음입니다. 같은 삶을 살아도 어떤 이는 불평 속에 머물고 어떤 이는 감사 속에 머뭅니다. 이 작은 선택의 차이가 어떻게 복의 크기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드는지 다음 이야기에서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복의 바탕으로 삼으신 또 하나의 마음은 감사였습니다. 감사는 흔히 예의 바른 태도나 좋은 성품 정도로 여겨지지만 불교에서는 매우 깊은 수행의 자리로 봅니다. 같은 상황을 겪더라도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쌓이는 업이 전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삶은 늘 완벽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부족함이 있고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은 언제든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무엇을 먼저 보느냐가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어떤 이는 작은 불편 하나에도 마음이 거칠어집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느냐며 세상을 원망합니다. 부족한 것, 잃은 것, 안 되는 것에 마음이 머무릅니다. 반면 어떤 이는 같은 상황에서도 아직 남아있는 것을 봅니다. 이 정도에서 멈춰 다행이다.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 오늘도 숨 쉬고 있음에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상황은 같지만 마음이 향한 곳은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이 마음의 방향 차이는 시간이 흐를수록 삶의 모습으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이 감사의 습관입니다. 그들은 큰 행운이 없어도 쉽게 만족할 줄 압니다. 당연하게 주어진 하루를 귀하게 여기고 사소한 친절에도 마음을 열어 고맙다고 말합니다. 이런 마음은 억지로 숨길 수 없습니다. 얼굴에 드러나고 말투에 스며들며 행동 하나하나에 배어나옵니다. 사람들은 이유를 설명하지 못해도 그런 사람 곁에 있으면 마음이 풀어지고 편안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머무는 곳에 삶도 머문다고 하셨습니다. 늘 부족함에 머무는 마음은 결핍의 삶을 만들고 늘 감사에 머무는 마음은 충만한 삶을 만듭니다. 감사란 새로 무언가를 얻는 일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것을 알아보는 눈입니다. 그리고 이미 있는 복을 알아볼 줄 아는 사람에게는 더 많은 복이 자연스럽게 흘러옵니다. 이것이 감사가 가진 가장 큰 힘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어디를 가든 환영받습니다. 특별히 잘 보이려 애쓰지 않아도, 일부러 분위기를 띄우지 않아도 그 존재 자체가 공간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식당에 들어서면 주인의 얼굴이 먼저 풀리고 주변의 공기가 느슨해집니다. 그 기운에 이끌려 다른 사람들의 발걸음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것은 의도도 계산도 아닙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마음의 결이 만들어낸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일 뿐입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따라오셨다면 이제 하나의 질문이 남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살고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나는 베풀고 있는지, 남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고 있는지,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고 있는지, 아니면 모르는 사이 움켜쥐고 비교하며 불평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분명합니다. 지금의 마음이 곧 다음 순간의 삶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특별한 능력은 선택받은 소수만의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매 순간 쌓고 있고 누구나 매 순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한 번 더 베풀고 한 번 더 기뻐하고 한 번 더 감사하는 마음을 선택해 보십시오. 그 선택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반드시 흐름이 되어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쌓여 언젠가 당신이 머무는 자리에도 사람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모여들게 될 것입니다. 이제 다시 처음의 장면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텅 빈 식당에 들어섰던 그 순간입니다. 의자와 테이블은 말끔했지만 사람의 기척은 전혀 없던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그 자리가 서서히 사람들로 채워졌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처럼 보였던 이 장면이 이제는 조금 다르게 느껴집니다. 그 변화가 갑작스러운 행운이나 설명할 수 없는 요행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이란 새로운 것을 얻는 일이 아니라 이미 있는 것을 바로 보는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복 또한 그렇습니다. 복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삶 속에 흐르고 있습니다. 다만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것을 알아차리기도 하고 스쳐보내기도 합니다. 베풀 줄 아는 마음, 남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는 마음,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 이 세 가지가 차곡차곡 쌓일 때 삶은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사랑과 인연을 불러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들으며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셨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마음을 쌓고 있는지, 어떤 방향으로 하루를 살고 있는지 조용히 돌아보는 순간부터 이미 수행은 시작된 것입니다. 복을 붙잡으려 애쓸 필요도, 남보다 앞서기 위해 조급해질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마음의 방향을 바꾸십시오. 움켜쥐는 쪽에서 흘려보내는 쪽으로, 비교하는 쪽에서 바라보는 쪽으로 옮겨가면 흐름은 반드시 그 뒤를 따릅니다. 오늘 당신이 머무는 자리와 당신이 내딛는 발걸음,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건넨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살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마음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쌓여 있다가 언젠가 다시 당신의 삶을 지탱하는 힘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과의 길이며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확실한 깨달음의 길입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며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당신이 가는 곳마다 사람이 모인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당신이 살아온 마음이 남긴 흔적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오늘 이 순간부터 다시 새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 또한 말입니다.